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미원면 구방리 2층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남양의 마당이 넓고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는 2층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1억 6,799만 2,800원이고 경매가는 1억 3,439만 4,240원입니다. 매각 기일은 2022년 12월 27일입니다. 경매는 70~80%까지 시중은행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 공매, 물건 분석, 낙찰가, 명도까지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경매, 공매, 물건 분석 등 궁금하고 의심스러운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전화주세요. 당연히 상담은 무료이며 상담 후 결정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찰 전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경매 진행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유튜브 구독자께서는 아래 제목을 클릭해서 네이버 블로그 접속하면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